밍아, 안녕하세요. 민겜입니다. 제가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을 새로 시작을 했는데요. 버전은 1.163 버전으로 진행을 하고요. 싱글플레이에서 야생 생존기를 시작을 할 거예요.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하기 전에 그래픽 업데이트를 조금 진행을 했는데요. 어떤 모습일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민겜의 야생 생존기 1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름은 민겜시티 서바이벌. 난이도는 처음이니까 쉬움으로 할게요. 보통 쉬움. 치트는 필요 없고요. 그리고 구조물 켜짐, 기본, 보너스 상자도 꺼짐. 자, 이렇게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고퀄리티 마인크래프트를 소개합니다. 와, 진짜 이거 제가 잘 되는 거 한번 들어와 봤었는데 제가 알던 마인크래프트가 아니에요. 이거 보이시나요? 와, 퀄리티가 끝장이 나요. 끝장이. 오늘은 기본 아이템들을 좀 만들고 간단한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나무 판자랑 제작대 하나 만들어주고 막대기로 곡괭이 하나랑 삽이랑 도끼 하나 만들게요. 이거는 가져가야 되니까 도끼로 나무를 좀 더 모으고. 와, 근데 진짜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어떤 모양의 집을 만들면 예쁠까? 지금 뭐 생각해봤자 아이템도 별로 없어가지고. 자, 일단은 나무를 조금 모았으면 기본적으로 석탄을 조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주변에는 산이 없나요? 나무밖에 없어. 잘못 온 것 같은데. 광산이 있는 곳을 좀 찾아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지금 주변에 산이 하나도 안 보여요. 돼지인가 저거? 일단은 돼지도 좀 잡아야 되고, 그거 아시죠? 검보다 도끼가 더 잘 잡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양털. 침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양도 좀 잡아야 되고요. 예, 양 많다. 미안해 얘들아. 내 침대가 되어주겠니? 좋아요. 고맙습니다. 털. 여기 숨어있는 돼지를 발견했습니다. 돼지 잡아! 어디가 어디가? 좋았어. 어? 여기 색깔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나무도끼 하나만 더 만들게요. 신기한 색깔의 양이다. 여기 돼지도 많고, 높은 데서 한번 봐야겠다.
와, 그래픽 너무 좋은데? 아이고, 점점 배도 고파지고. 로블록스만 하다가 마인크래프트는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몰라요. 진짜 찐 야생 생존기예요, 이거. 그렇게 한참을 떠돌아다녔다고 한다. 어디야 이거? 나무가 높은 곳이고요. 저쪽에 뭔가 드디어 보일 것 같아. 저기 섬이 있어가지고 왠지 저런 쪽에 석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석탄도 캐고 돌도 좀 캐서 물고기도 있고. 일단은 얼른 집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위에 석탄 보인다. 보이시죠? 저기 위에. 이거 돌 캐면은 돌곡괭이 만들 수 있지 않나? 그렇지. 돌곡괭이를 만들어서 캐도록 할게요. 돌도 좀 모아서 도끼 하나 만들고 석탄 캐러 가볼게요. 많다 많다. 좋아요 좋아요. 대박인데? 와, 여기가 좋네. 산이라서, 이 돌산이라서 석탄도 많고요. 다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지? 저녁 되면은 이거 뭐 좀비 나오고 이러던데. 그 전에 빨리 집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해가 지고 있는데 벌써? 안돼 안돼 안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눈밭인데 여기는? 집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얼른 집을 완성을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밤 되면 좀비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우리 집 너무 구린가? 잠시만요. 이거 하얀색 침대 만들 수 있다. 좋습니다. 침대도 있고 문이 필요한데? 문은 어떻게 만들지? 판자가 6개가 필요하네요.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나무 좀 주세요. 얘는 다른 나무 아니야? 저기 뭐지? 잠시만요. 저기 뭐 불빛 있는데요? 잠시, 저거 뭐야? 저건 뭐지? 저건 뭐지? 내일 아침에 가봐야겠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거. 문. 문. 좀비 소리 들려. 큰일 날 뻔했다. 화로도 하나 만들어주고요. 전자레인지야, 전자레인지. 화로가 <laughs> 아니고 전자레인지야. 대박인데? 양고기를 조금 익혀볼게요. 아, 대박이다. 화로 보세요. 배를 좀 채우고. 미안해. 이거 판을 하나 깔면 이렇게. 좋아요. 자, 이렇게 아늑한 저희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꾸 문 열지 마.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광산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밍바.